인도네시아는 신분증에 종교가 적혀 있을 정도로 종교를 중요시 여기는 강한 무슬림 지역인데요. 이곳에서 복음 전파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현지 사역자들을 섬기기 위해 한인 기독인들이 나섰습니다. 인도네시아 CGNTV에서 전해온 소식 신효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도네시아 동부자와 말랑 지역에 있는 한 호텔, 자카르타 한인연합교회가 주최한 현지 사역자 대회 현장입니다. 동부자와와 남부 술라웨시 지역의 현지 복음 사역자 100여 명이 모였습니다. 자카르타 한인연합교회는 지난 2010년부터 인도네시아를 북부 스마트라, 자카르타와 근교 지역, 동부자와와 술라웨시, 깔리만탄 이렇게 4개 지역으로 나눠 1년에 한 번씩 사역자 대회를 열고 있습니다. 자카르타 한인연합교회가 현지 사역자들을 처음 섬기기 시작한 것은 1980년대 중반. 그동안 자립해 나간 교회가 430개, 현재 후원하고 있는 교회는 500개에 이릅니다.
많은 은혜를 주셔서 사역자들이 표정이 더 밝아지고 적극적으로 되고 또 이렇게 자세가 굉장히 힘을 얻는 것 같아서 이분들이 또 현장에 가서 활용하고 본인들이 영성으로 성장되어서 앞으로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크게 기여하리라 봅니다.
이번 대회의 주제는 믿음과 선교교육. 김인성 이라헬 선교사 부부가 각각 믿음만이 해결이다, 교육을 통한 복음 전도를 제목으로 2박 3일간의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이슬람이 워낙 강세이기 때문에 우리 목사님들이 시골에서 고전분투하면서 열심히 복음을 전파하지만 항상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복음 전파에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님께 다 맡기고 믿음으로 복음을 전파하자.
대회를 섬기는 한인연합교회 성도들은 팀을 나눠 도움이 필요한 현지 교회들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10시간 이상 차를 타고 다니며 각 교회들의 기도 제목과 어려움을 듣는 한편 키보드 구입, 교회 천정 누수 보수공사 등 교회들의 필요를 채우는 사역을 이어나갔습니다.
현지 교회를 가다 보니까 현지 교회는 부족한 것들이 참 많았고 많은 목사님들이 시설이나 이런 교회 부족한 것들을 위해서 기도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돌아간 다음에도 그분들을 좀 많이 생각하게 되고 기도를 하게 되고 이제 이런 게 좋았습니다.
대회에 참석한 현지 사역자들은 이곳에서 받은 자료들을 교회 사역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다며 각 지역 복음화를 위해 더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Apa yang menjadi visi misi daripada gereja, yakni menjadikan seluruh bangsa murid Tuhan, itu dapat segera tercapai. Nah, dengan adanya hal ini, maka kami sebagai pelayan Tuhan, kami sebagai hamba Tuhan itu membutuhkan bekal-bekal, ya, materi-materi yang bisa membantu atau mendukung kami di dalam kami Mengemban amanat agung dari Tuhan kita Yesus Kristus.
무슬림 국가에서 힘겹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이 이번 대회를 통해 새 힘과 위로를 얻길 바라봅니다. CGN투데이 신유선입니다.